국어국문학과는 우리 말과 우리의 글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곳입니다. 국문학 사 년을 마치게 되면 우리 말과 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걸 의미하고, 각 지역의 의미 있는 문화를 더욱 발전시키고 발굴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고, 최근 들어서 세계 문학의 중심이 되는 한국 문학을 더 세계 문학의 중심부로 이끌어낸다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열려 있는 곳, 그것을 저는 국어국문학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어국문학과의 교육과정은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먼저 한국 문화의 정신을 토대로서 우리말의 역사와 특성, 그리고 올바른 언어 활용법을 연구하는 국문학 과정이 있습니다. 또한 고전문학 과정은 한국 문학의 시초로서 고전문학의 문학적 특성과 역사적 가치를 분석하고 현대적 관점으로 고전문학을 해독하여 고전문학의 생명력을 지속하는 수업으로 구성됩니다.
현대문학 과정은 다양한 한국 현대 문학을 분석하고 그와 관련된 문화이론을 연구하여 문학과 문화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으로 영상문학 과정은 영화나 드라마 등 이야기를 영상으로 재현하는 영상문학을 분석하여 영상시대 문학의 새로운 존재 양상과 구성 원리 등을 탐구하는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마지막으로 글쓰기 과정은 국어국문학 전공자로서 다양한 장르의 글을 쓰고 그것을 실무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수업으로 구성되며 글쓰기 전문 역량을 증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군산대학교 국어국문학과는 한국어의 한국문학을 토대로 인문학 전문가를 양성하고 글쓰기 집중 교육을 통해 실용 교육을 실천하는 학과입니다.
우리 군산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는 국어국문학을 사랑하는 학생과 교수님이 모여 소중한 꿈을 이루기 위해 함께 노력하는 곳입니다. 군산대학교 국어국문학과는 학생 개개인이 자신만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다양한 교과 과정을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군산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는 책임 지도 교수 제도가 있어서 교수님과 학교 생활이나 취업 문제를 상담할 수 있으며, 학생들은 교수님들의 관심과 지지 속에서 국어국문학 전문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군산대학이 자랑할 만한 영역은 영상문화라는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국문학도 그 연구 범위를 넓혀서 글뿐만 아니라 미디어 또는 영상 쪽에도 관심을 넓혀가고 있는데요. 마침 그것을 깊이 있게 전공하신 분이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다른 국문학과에서는 볼 수 없는 영상문화의 새로운 문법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매체 시대가 되면서 또는 웹 기반의 시대가 되면서 뜻밖의 국어국문학과의 진출 분야는 무한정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분야에 글 쓰는 것과 관련된 직업, 예컨대 기자라든가 작가라든가 방송 작가라든가 이런 분야에 진출할 수도 있고요. 또 어, 최고의 말과 글의 수준을 가졌기 때문에 뭐 대기업이나 공무원이나 이런 데도 다양하게 진출해 왔습니다. 최근에 미디어 시대, 웹 시대가 되면서 국어국문학의 진출 분야는 더 무한정 넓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미디어에서 또는 다양한 웹에서 스토리텔링과 다양한 시나리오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글쓰기 능력과 스토리텔링의 능력을 가지면 진출할 수 있는 분야가 무한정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언가 하겠다는 의욕이 있고 우리말과 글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 그것을 미래적 가치로 바꾸어주는 것, 그게 바로 군산대 국문학과입니다. 우리말과 우리 글에 관심이 있다면, 그리고 보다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군산대 국어국문학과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 꿈을 펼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